골로새서 삼 장 오 절부터 십일 절, 신약 삼백이십칠 쪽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오 절. 그러므로 땅에 있는 지체를 죽이라. 곧 음란과 부정과 사욕과 악한 정욕과 탐심이니 탐심은 우상 숭배니라. 이것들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진노가 임하느니라. 너희도 전에 그 가운데 살 때에는 그 가운데서 행하였으나 이제는 너희가 이 모든 것을 벗어버리라. 곧 분함과 노여움과 악의와 비방과 너희 입에 부끄러운 말이라. 너희가 서로 거짓말을 하지 말라. 옛사람과 그 행위를 벗어버리고 새 사람을 입었으니 이는 자기를 창조하신 이의 형상을 따라 지식에까지 새롭게 하심을 입은 자니라. 거기에는 헬라인이나 유대인이나 할레파나 무할레파나 야만인이나 구스디아인이나 종이나 자유인이 차별이 없을 수, 차별이 있을 수 없나니 오직 그리스도는 만유시요 만유 안에 계시니라. 아멘. 어떤 옷을 입느냐에 따라 달라진다. 어떤 옷을 입느냐에 따라 달라진다라는 제목으로 말씀 전합니다. 제가 조금 더 젊었을 때는 옷을 입는 것에 많이 신경 쓰질 않았습니다. 내가 좋아하는 그 색깔, 좋아하는 타입, 그리고 내가 그냥 좀 편하면 되지, 이런 생각으로 편한 옷을 입었습니다. 그런데 나이 들면서는 생각이 조금 바뀌었습니다. 나이 들수록 옷을 잘 입어야 한다. 그 말이 어떤 의미인지를 조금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비싼 옷이나 또 명품 옷으로 멋을 내라는 것 아닙니다. 가지고 있는 옷을 잘 입으면, 깨끗하게 또 다려 입으면 충분히 품격, 품위를 유지하고 또 보여줄 수가 있습니다. 미국의 메리비안 박사라는 분이 메리비안 법칙을 발표했습니다. 처음 만난 상대를 바라보았을 때 시각적인 요소에 의해서 판단되는데 무려 오십오 퍼센트, 시각적인 요소에 의해서 분별이 됩니다. 두 번째는 청각적인 요소가 있어요. 그 사람의 말에 높낮이, 고음인지 저음인지, 말의 속도, 이런 것에 의해서 판단이 되는데 삼십팔 퍼센트, 그리고 우리가 중요하다, 영향을 끼칠 것 같다라고 생각되는 대화의 내용은 칠 퍼센트 정도밖에 되지 않는다라는 연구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첫인상에 가장 영향을 주는 것은 시각적인 요소입니다. 그 사람의 옷차림, 복장이 그만큼 중요합니다. 옷은 남을 위한 것이고 남을 위한 예의라고 합니다. 또 음식은 자기를 위해서 먹는다라는 말이 있어요. 자, 옷을 입는데 그 옷을 입는 것은 상대방을 위한 자신의 보여주는 예의라고 합니다. 옷차림에 특별히 신경을 많이 쓰라는 것이 아니라 시간, 장소, 그리고 환경, 그 분위기에 맞는 옷을 입음으로써 그 모임이나 그 상대방에게 예의를 지킬 수 있다. 그 말입니다. 상대방이 어떤 옷을 입고 나오느냐라는 것을 보면 그 사람이 그 모임 또 그 모임에 들어있는 사람들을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지를 직접적으로 또 간접적으로 알 수가 있습니다. 옷에는 입이 달려 있습니다. 옷에 담긴 그 사람의 생각과 뜻을 말해줍니다. 결혼식에 검정색 옷을 입고 간다. 무리한 거죠. 또 장례식장에 화려한 옷을 입고 가는 것도 예의가 아닙니다. 상대방에 대한 생각과 배려하는 마음이 있다면 그 상황, 그 장소에 맞는 옷을 입어야 합니다. 예배인은 예배에 맞는 옷을 입어야 합니다. 하나님께 예의를 갖춘 옷, 그것을 입을 줄 아는 우리 성도가 되어야 합니다. 이처럼 시간과 장소 또 상황에 맞는 옷을 입는 지혜가 있어야 합니다. 여러분이 보시기에 저는 옷을 잘 입는 것 같아요? 그렇지 않은 것 같아요. 어떻게 보이세요? 사실 저는 옷을 잘 입는 지혜가 없습니다. 저 나름대로 셔츠나 또 바지를 고릅니다. 그러면 옆에서 사모가 뭐라 뭐라 합니다.
상의와 하의의 색상이 어울려요? 물어봅니다. 저한테. 묻는 게 아니죠. 지적합니다. 스포츠용 셔츠에 하의가 어울립니까? 라운드 티가 맞아요? 또 그 옷에 그 구두가 어울린다고 생각하세요? 이렇게 저에게 질문합니다. 조금 과장하, 과장해서 말하면 단 하루도 지적을 받지 않는 날이 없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입니다. 아마 기억하기에는 약 삼, 사 년, 오 년 전쯤으로 생각됩니다. 그날도 엄청 지적받았습니다. 나름대로 신경 써서 입었는데 계속 지적하고 또 지적질 당하니까 기분이 많이 상했습니다. 옷 입는 것이 뭐라고 이렇게 잔소리 들어야 되나, 스트레스 받으면서 이렇게 살아야 되나, 이런 생각도 들었습니다. 이렇게 살 수는 없겠다, 이런 마음이 들어서 제가 단호하게 한마디를 했습니다. 내일부터 당신이 세팅해 주세요 라고 했어요. 그날부터 오늘까지 사모가 옷을 챙겨줍니다. 저는 스트레스에서 벗어나서 좋고 사모는 옷을 잘 입혀주어서 좋아합니다. 새벽에 나가든 또 저녁이든 아무리 피곤해도 바깥에 나갈 일이 있으면 옷을 챙겨줍니다. 그러던 어느 날 사모가 너무 피곤한 나머지 저보고 알아서 입고 가세요 라고 합니다. 그래서 살펴서 입고 갔습니다. 집에 돌아왔더니 또 다시 얘기를 합니다. 어떻게 그렇게 입고 갔냐고 또 지적을 받았습니다. 예전처럼 옷을 못 입는다고 또 쓴소리를 합니다. 그래서 또 한마디 했습니다. 내일부터 당신이 세팅해 주세요. 준비해 주세요 라고 했습니다. 자, 오늘 말씀에 보면요, 사도 바울이 골로새 성도들을 향해서 옷을 잘 입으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예전에 입던 더러운 옷을 벗어버리고 거룩한 옷을 잘 입으라고 당부합니다. 왜냐하면 골로새 성도들이 예수 믿기 전, 예수 믿기 전 상태로 돌아가는 모습이 보입니다. 그래서 예전에 입던 옷을 입는 것처럼 예수 믿기 전에 했던 그 삶으로 돌아가지 않도록 그것을 오늘 말씀에서 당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거룩한 옷을 잘 입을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 대표적인 두 가지 모습을 지적하고 있어요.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이 말씀은 오늘 지금 우리와는 조금 거리가 있는 말씀처럼 느껴져요. 그러나 예방 차원에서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우리가 이 땅에서 어떠한 것을 경계하고 주의해야 되는지를 살피면서 마음에 새기길 바랍니다. 먼저 오 절과 육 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땅에 있는 지체를 죽이라. 곧 음란과 부정과 사욕과 악한 정욕과 탐심이니 탐심은 우상 숭배니라. 이것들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진노가 임하느니라. 오늘 말씀에 보니까 음란, 부정, 사욕, 정욕 이런 것들은 뭐와 관련되어 있어요? 하나같이 성과 관련된 부분입니다. 여기서 탐심은 그냥 욕심이 아니에요. 뭔가 더 갖고 싶은 그런 욕심이 아니라 전체 문맥에서 보면 성적 탐욕을 의미합니다. 다른 죄는 다 몸 밖에서 일어나는 죄이지만 성적인 죄만큼은 하나님의 몸인 우리 자신의 몸에 죄를 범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몸에 죄를 범하는 것, 가장 경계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성전인 우리가 하나님의 몸에 죄를 범하면 안 됩니다. 세상의 성적 쾌락을 쫓는 삶으로 돌아간다면 그 영혼은 죽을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 골로새 성도들이 그러한 위기 속에 있습니다. 예수를 잘 믿다가 과거에 그러한 삶으로 돌아갈 때 바울은 그 더러운 옷을 벗어버리라고 말합니다. 육체적으로나 생각으로나 마음으로나 영으로나 하나님 앞에서 성적 탐욕을 멀리하는 우리 성도들 되시기 바랍니다. 지금처럼 거룩함으로 하나님 앞에 믿음 생활하시는 여러분들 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사도 바울이 당부하는 것이 있어요. 팔 절, 구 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이제는 너희가 이 모든 것을 벗어버리라. 곧 분함과 노여움과 악의와 비방과 너희 입에 부끄러운 말이라. 너희가 서로 거짓말을 하지 말라. 옛사람과 그 행위를 벗어버리고. 분함, 노여움, 악의, 비방, 부끄러운 말, 거짓말.
자, 이 단어들의 공통점이 뭐죠? 뭐와 관련돼 있어요? 우리의 언어, 말과 관련되어 있습니다. 예수 믿기 전에 말하던 습관, 그리고 부끄러운 말, 거짓말을 다시는 입에 담지 말라고 합니다. 혹시라도 우리가 일상생활을 할 때, 또 친구들, 일터, 또 우리 이웃들과 함께 있을 때 이러한 습관들, 이러한 모습들이 그런 자에 놓이는 환경에 우리가 놓인다면 그 자리를 떠나는 것이 가장 지혜로운 행동입니다. 무슨 말을 하든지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덕을 세우는 우리 성도가 되시기 바랍니다. 악한 것은 멀리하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에 그 믿음의 자리를 잘 지키는 덕을 세우는 우리 성도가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 사도 바울이 두 가지를 당부하잖아요. 성적인 부분과 언어, 말에 대한 내용입니다. 근데 이 둘 다 누가 주셨어요? 하나님이 주셨어요. 하나님이 주신 성과 말은 본래 선한 것입니다. 선한 것을 우리 인간이 목적에 벗어나게 악하게 사용해서 문제가 됩니다. 성적 탐욕과 거짓말, 부끄러운 말, 더러운 말은 성도의 옷차림이 아닙니다. 성도가 예전에 좋아했던, 우리들이 예수님 믿기 전에 그렇게 좋아했던 성적 탐욕과 더러운 언어의 옷을 다시 입는다면 성경은 분명히 말합니다. 그 결과는 하나님의 진노밖에 없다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진노를 피하려면 해야 될 일이 두 가지가 있어요. 오늘 팔 절 말씀에 보니까 전에 행하던 더러운 옷을 벗어버리라고 합니다. 벗되 온전히 깨끗하게 다 벗어야 합니다. 구 절에는 그 행위를 벗어버리라고 합니다. 하나님이 싫어하는 더러운 옷을 벗어버리고 새 사람의 그 옷을 입으라고 말씀합니다. 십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새 사람을 입었으니 이는 자기를 창조하신 이의 형상을 따라 지식에까지 새롭게 하심을 입은 자니라. 우리는 세례를 베풀 때 약식으로 세례를 베풉니다. 본래는 침례죠. 예수님도 침례 받으셨습니다. 침례를 받을 때는 예전에 입었던 옷을 다 벗습니다.
그리고 벗고 물에 들어갑니다. 머리 정수리로부터 발끝까지 물속에 완전히 잠깁니다. 완전히 물속에 푹 들어가요. 무슨 뜻이죠? 나는 죽었습니다 라는 선언입니다. 그리고 물에, 물에서 나와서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새 생명을 얻은 것을 기뻐하고 감사합니다. 이 감사 뒤에요, 준비한 옷이 있어요. 새 옷을 준비합니다. 새 옷, 흰 옷을 입혀줍니다. 흰 옷은 새 생명의 정결을 상징합니다. 이전에는 더러운 옷을 입었고 물속에서 완전히 죽었고 그 다음에는 깨끗한 옷, 흰 옷을 입습니다. 요한계시록에 성도의 행실에 대해서 이렇게 말합니다. 거룩한 세마포로 만든 흰 옷을 입도록 당부합니다. 하나님 앞에 우리가 나아가려면 우리의 행실이 악한 것, 더러운 것을 멀리하고 거룩하고 깨끗한 옷을 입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야 합니다. 흰 옷을 입으면 신경이 많이 쓰이지요. 조금만 방심해도 오물이 묻습니다. 또 더러운 것이 묻으면 물들지 않도록 바로 씻어야 합니다. 그래야 흰 옷을 유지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 성도 여러분에게 묻습니다. 여러분은 한 주간 어떤 옷을 입고 살았습니까? 시간과 장소, 상황에 따라서 세상의 더러운 옷을 입었다가 또 다른 상황, 그 상황에 따라서 거룩한 세마포 옷으로 갈아입는 우리의 모습은 아닌가. 세상에서는 내 마음대로 내가 원하는 대로 그렇게 살다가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할 때는 거룩한 모습으로 갈아입는 모습은 아닌가 한번 생각해 봅니다. 우리는 시간과 장소, 상황에 따라서 그렇게 옷을 갈아입는 자들이 아닙니다. 상황에 따라서 우리가 대처하는 것이 아니라 오늘 십 절 말씀처럼 항상 언제나 어느 곳에서든지 새 사람을 입은 성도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안에는 하나님의 형상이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찢기신 몸과 흘리신 보혈로 우리 안에 하나님의 형상이 회복되었습니다. 하는 그러한 성도가 되시길 바랍니다.
어느 곳에서든지 그리스도의 옷을 입고 거룩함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시다. 예수 그리스도의 옷을 입고 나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이 말하는 것을 주저하지 않는 우리 성도들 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복음을 부끄러워하면, 우리가 주님을 부끄러워하면 주님 역시 우리를 부끄러워하십니다. 우리가 세상 속에서 주님을 우리의 입술로 삶으로 시인하면 주님께서도 우리를 아버지 하나님 앞에서 시인하신다 말씀합니다. 시간과 장소와 상황에 따라서 우리가 갈아입는 성도가 아니라 언제나 그리스도의 옷을 입고 분명하게 고백하면서 그에 걸맞는 삶을 사는 우리 성도, 우리 가정이 되길 바랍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처럼 우리가 어떤 옷을 입느냐에 따라서 그 결과는 분명히 달라집니다. 더러운 옷, 또는 악한 옷, 또 성적인 탐욕이라고 하는 그 옷을 여전히 입고 있다면 심판만 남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언제나 어디에서나 무엇을 하든지 예수 그리스도의 거룩한 옷을 입고 있으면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은혜와 복, 하나님의 사랑과 평강이 넘쳐나는 우리의 삶이 되는 줄 믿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고 또한 우리 자녀들, 우리 온 가족이 그리스도의 옷으로 입고 살아가는 우리 복된 가정, 우리 복된 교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